바둑공부방입니다. 카타고로 다시 보는 알파고 포석 오늘 백십팔 번째 진행하겠습니다. 자, 알파고 제로간의 셀프 대국이고요. 첫 수부터 보겠습니다. 화점에 놓고요. 자, 화점에 놓으니까 두 번째도 화점, 세 번째도 화점, 모두 양화점으로 출발을 합니다. 자, 인공지능들끼리 두게 되면 양화점 포석이 가장 많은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걸치고요. 걸칠 때 이제 삼, 삼을 들어갔습니다. 자, 막고요. 막을 때 뻗고 여기서 날일자로 가는 수를 택했네요. 이러면 양걸치면 가겠고요. 자, 붙이는 방향은 뭐 어느 쪽이든지 큰 차이가 없고요. 지금은 오히려 가장 추천이 높은 수가 요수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좌변을 키우는 모양이 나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삼, 삼을 들어가라는 것이 이제 카타고의 추천이고요. 자, 이것이 이제 카타고 가장 높은 추천수였는데, 이제 실전에서 백이 택한 수는 이제 가장 붙이는 수를 택했고요. 가장 많이 두는 수죠. 이쪽과 이쪽 승률은 비슷하고요. 놓고 막고, 자, 당연히 붙일 것이고 가장 많이 두는 진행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갈래길이죠. 여기를 잇느냐, 아니면 여기를 붙이느냐인데요. 자, 붙이는 걸 택했고요. 뭐 승률 차이가 일 퍼센트 정도 승률을 빼는데요. 그 차이는 좀 애매합니다. 자, 여기서 음, 더 진행하지 않고 일단 카타고의 추천은 귀를 붙이는 수였는데 알파고의 선택은 삼, 삼 침입이었습니다. 이것도 한 일, 이 퍼센트 빠지는데 일 점 몇 프로 빠지는데 참 애매합니다. 자, 이렇게 놓고요. 이제 나가고 이제 날일자로 갖다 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교환이 되고 그럼 여기까지 교환이 되겠습니다. 자, 이래 놓고 이제 가장 좋은 자리가 어디냐고 물어본다면 여기라고 알파고와 카타고의 의견이 일치했습니다. 여기를 뒀고요. 그러면 이제 귀를 굳히는 수가 가장 무난해 보이는데 여기 진행을 합니다. 찌르고요. 막고, 잇고, 젖히고, 호구치고, 단수 치는 데까지는 여기까지는 거의 필연이고요. 아, 필연인데 안 뒀네요. <laughs> 여기를 둔다면 필연인데 여기까지 하고 젖히니까 자, 이 자리에서 여기를 뻗어두는 것이 추천이었습니다. 근데 알파고도 여기다 뒀네요. 아, 이 부분이 지금 이 자리가 이쪽 결정 짓기 전에 여기 백돌이 나와 있어야 되는 모양인가 봅니다. 자, 이렇게 지켜놓는 것이 귀보다 오히려 이렇게 모양이 연결되는 것이 더 좋다라는 것 뜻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이제 흑으로서 가야 할 자리는 어디냐. 이제 좌변은 어느 일단락이 됐고 여기가 가장 큰 자리로 보고 있는데요. 자, 실전의 알파고는 여기 단수를 쳤습니다. 자, 단수를 쳐서 한 이 퍼센트 정도 승률이 깎였고요. 여기 공격 가는 것이 이제 공격의 급소가 됩니다. 자, 이렇게 돼서 백의 승률이 조금 높은 상황이 됐습니다. 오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자, 그러놓고 여기서는 여러 가지 수들이 있는데, 자, 다 비슷비슷한데요. 카타고가 제일 눈여겨본 거는 여기를 하나 젖혀놓고 젖히는 수인데요. 실전에 알파고는 그냥 젖혔습니다. 이게 뭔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승률상으로는 일 퍼센트 정도 깎아버렸네요. 자, 그리고 백은 여기를 젖혀준 것이 가장 일반적인 수법인데, 여기서 이제 귀부터 이렇게 건드렸는데 이 수법에 대해서 카타고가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승률을 깎습니다. 따고요. 받을 때, 자, 여기서 바로 빠지는 했더니, 아, 바로 빠졌네요. 바로 빠졌고요. 여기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패를 한번 때려볼 수도 있을 텐데 그냥 받아뒀습니다. 이렇게 두니까 흑도 하나 받아뒀고요. 그러니까 여기 또 한 칸을 뛰어나갑니다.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는 요거를 귀를 좀 건드리는 거, 이걸 선수 교환을 빨리 해놓으라고 하고 있고요. 그 교환을 해놓고 들여다보라는 건데 알파고는 그냥 들여다봤습니다. 이거보다 일 퍼센트 정도 차이 나네요. 자, 여기가 급소가 되겠죠. 이거 있는 것은 너무 묵직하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요도를 움직일 수도 있었는데요. 자, 여기를 젖히고 결국 이제 받고 호구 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호구를 쳤을 때 백이 가야 할 자리는 어딜까요? 카타고는 막는 수를 추천해 주네요. 막게 되면 아무래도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걸 빠져야 된다고 보고 있고, 그때 이제 여기를 이어서 이쪽을 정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백도 흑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까지 해놓고 이렇게 된다고 보고 있네요. 그러면 단수를 칠 때 이렇게 빠져나가는 그림이 나오는데요. 자, 이런 모양이 이제 카타고가 보는 추천수였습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 백이 택한 수는 여기를 걸쳐왔고요. 뭐 승률은 한 일 퍼센트 정도 깎였네요. 자, 여기서 이제 카타고는 또 여기를 이렇게 움직이는 수를 추천해주고 있는데 실전에는 여기를 갈라갔습니다. 요것도 한 일 점 팔 퍼센트 조금 많이 깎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꼬부리는 수가 두터운 자리를 보고 있고요. 실전에도 이렇게 두었고, 요거는 맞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계속 밀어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도 그냥 한 칸 뛰는 수와 느는 수 비슷한데요. 어, 알파고는 한 칸 늘었는데 카타고는 한 칸 뛰는 게 더 낫다고 보고서 한 일 퍼센트 정도 승률을 깎았습니다. 지금 이제 승률은 백의 승률은 오십육 퍼센트쯤 됐고요. 자, 여기를 뛰는 수가 가장 좋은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두니까 여기 삭감을 가야 될 텐데 요 정도 가는 것이 무난하다고 보네요. 알파고, 카타고는. 알파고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니까 삼 퍼센트의 승률을 깎아서 백의 승률이 오십구 점 이 퍼센트가 됐고요. 여기를 막는 수가 추천수였고, 자, 여기서 이제 흑으로서는 이쪽이 급해졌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치받고 시작합니다. 근데 카타고는 그냥 바로 패를 들어가는 게 추천이었고요. 이렇게 치받으니까 또 일 퍼센트 깎아서 이제 백의 승률이 드디어 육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차단해야죠.
어, 이게 추천이었는데 차단을 안 했네요. 차단을 하지 않고 귀를 먼저 젖혔는데요. 이 순간 승률이 한 오 퍼센트 날라갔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돼서는 다시 백의 승률이 육십이 넘었다가 한 오십오, 육 정도로 떨어졌고요. 자, 여기서는 음, 귀가 크긴 큰데요. 근데 알파고는, 카타고는 여기를 끼우라는 게 추천입니다. 여기를 끼워서 만약에 귀를 접수를 하면 이거를 뚫고 나오는 것이 귀에 못지않게 크다라는 거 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둘이 탈출됐고요. 이 백돌들을 전체를 공격할 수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끼워보는 게 올바른 수법이다 라고 보고 있네요. 자, 그렇지만 뭐 여기 귀가 너무 컸기 때문에 받아뒀는데, 받아두는 순간 백의 흑의 승률이 구 퍼센트 가까이 빠져갖고 이제 승률은 백의 승률 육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꽉 이어서 차단을 해놨고요. 끼우는 게 맥점이 되겠죠. 끼울 때 여기 잇고, 그러면 잇고 잇고가 되겠죠. 뭐 이렇게 끊고 넘어가는 수도 있었는데요. 끊고 이렇게 돌려서 넘어가는 수도 있었는데 승률은 비슷합니다. 그냥 여기를 잇고 잇고 됐고요. 이렇게 되니까 튀어나왔고 꼬부리고, 그 다음에 흑도 꼬부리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날일자를 씌웠는데요. 자, 여기까지가 칠십 수째고요. 그 다음에 카타고는 이제 여기를 붙이고 나오라고 그랬는데 알파는 여기를 붙이면서 이제 이 돌을 수습해 나갑니다. 자, 아무튼 여기 붙이는 순간까지 보게 되면은 여기서 승률이 일, 이 퍼센트 빠-, 더 빠져갖고 백의 승률이 육십팔 퍼센트, 흑의 승률이 삼십팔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쯤 되는 백이 우세한 바둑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결정적으로 차이가 벌어진 부분은 귀를 후수로 살아놓은 것이, 어, 카타고 판단에는 나쁜 수로 판단을 했습니다. 후수로 살지 말고 이쪽을 먼저 공격해서 이쪽을 끌-, 뚫고 나왔어야 된다고 보고 있었고요. 뭐 나머지는 뭐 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하나 봤는데요. 이제, 어, 알파고 간의 포석은 이제 세 판 정도 남았는데 그거 다 해보고 그 이후로는 또 다른 인공지능의 포석도 이렇게 초반 몇 수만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너무 어려워서 완전히 소화는 못할 것 같지만 그 자주 보다 보면 그래도 조금 늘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갖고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